늦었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미 너무 늦은 거야. 그러니까 늦었다는 생각이 들기 전에 빨리 시작해야겠지? 네가 일 편 영상을 봤다면 당연히 이 영상도 이어서 볼 거라고 생각했어. 어때? 코리셋에 좀 관심이 생겼어? 투자를 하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은 회사 로고가 이쁘다고 그 회사 주식을 사고, 어떤 사람은 코인 이름이 이쁘다고 그 코인을 사고, 어떤 사람은 제발 재개발되라며 기도 메타로 부동산을 사기도 해. 그런데 투본선이라는 말 알지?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야. 본인의 선택에 대해선 절대 남이 책임져 주지 않고 그만큼 본인에게 책임이 뒤따르니까 절대 함부로 투자하면 안 되는 거 알지? 본인의 소중한 자산을 투자하기 전에는 반드시 잘 알아보고 공부도 많이 해야 돼. 그런데 걱정하지 말고 나만 잘 따라오면 넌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코리셋에 있어 매우 중요한 칸테움이란 플랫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줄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 자, 먼저 칸테움 플랫폼은 어떤 곳이냐 하면, 혹시 너는 하고 싶은 일과 해야만 하는 일 사이에서 고민해 본 적이 있어? 퇴근 후에도 밤 늦게까지 노래 연습도 하고 그림을 그리거나 춤 연습을 한다거나 혹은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정리하느라 잠도 줄여가며 열심히 노력하지만 정작 이런 노력으로 돈을 벌기는 쉽지 않다는 사실은 잘 알고 있지? 그러다 보니 우리 주변에만 둘러봐도 빛을 보지 못한 재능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 그런데 바로 칸테움은 너의 재능과 꿈이 정당한 가치를 인정받고 그러한 노력들을 자산으로 만들어주는 플랫폼이야. 칸테움은 경합형 선도거래 시스템 특허와 받을 권리 공유 시스템 특허를 결합해서 탄생된 앱인데 이천십팔 년 오픈에이아이보다 무려 사 년이나 빠르게 이천십사 년부터 티디엠의 원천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전세계 은행들의 데이터 가공이 금지되어 있는 개개인의 현금 흐름 데이터 또한 빅데이터화 할 수 있는 세계 유일의 특허를 사용하고 있어. 코리셋을 알고 보면 대한민국 참 대단한 나라야. 우선 칸테움의 회원은 dreamer와 프로듀서로 나뉘어져. dreamer는 자신의 재능을 영상 콘텐츠로 만들어 칸테움에 올리는 회원이고, 프로듀서는 dreamer의 재능이 마음에 들면 푸시라는 전자화폐로 응원하고 후원하는 회원이야. 그리고 칸테움은 모두의 창업 오디션이라는 경연을 진행하는데 뮤직, 댄스, 뷰티, 스포츠 등등 카테고리에 상관없이 모든 카테고리의 dreamer들이 자신의 재능을 업로드하여 경연에 참가하게 되고 프로듀서들의 푸시를 가장 많이 받은 dreamer가 우승을 하게 돼. 칸테움의 경연 이름이 모두의 창업 오디션이라고 했지? 다시 말해, 온라인상에서 본인의 재능을 통해 새로운 창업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런데 이 창업은 창업자금? No. 매장임대? No. 언제 어디서든 너의 재능만 촬영해서 칸테움에 업로드하면 돼. 심지어 위험 부담이 없는 안전한 창업인 거지.
어때? 칸타움의 시스템도 코리셋이랑 비슷한 것 같지 않아? 코리셋은 이 칸타움의 운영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매출에서 일정 비율의 로열티를 매월 받을 수 있는 저작권 지분이야. 왜 칸타움이 코리셋과 관련이 있는지 이제 알겠지? 복권으로 돈을 번 건 운이지만 너의 현명한 투자로 돈을 번 건 직접 만든 행운이다 라는 말이 있어. 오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큰 운 좋은 날만 기다리기엔 너무 시간이 아깝잖아. 행운은 열심히 노력하는 자에게 찾아온대. 너를 부자로도 파산으로도 만들어줄 수 있는 양날의 검상품들은 많지만 안전하게 부를 축적할 수 있는 자산은 찾기 어려울걸? 손해볼 걱정 NO! 소중한 자산은 안전자산을 매입해 너를 부자로 만들어줄 내 다음 영상을 기대해!